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높겠습니다.
하루하루 날마다 올 최고 기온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더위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6월이 되면서 날이 너무나 더워졌죠? 사람도 이렇게 더운데 털 많은 강아지들은 얼마나 힘들까요?
응? 그래.
늘 차가운 것만 먹이자니 아이들 배가 아플 것 같고 뭔가 시원하게 놀 수 있는 장난감을 찾아봤습니다.
시원한 거 먹이나 보자.
여름 동안 아이들에게 시원한 장난감이 필요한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야, 꿀. 응?
장난감이라면서 왜 냉동실 문을 여냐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잘 봐보세요. 그나저나 냉동실에 뭐가 많다. 든든하네. 이번 장난감은 이렇게 냉동실에서 얼려서 쓰는 제품입니다.
짜잔.
짜잔! 아이스바처럼 생겼죠? 이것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스크림바 장난감입니다. 먹지 마세요. 댕댕이에게 양보하세요. 마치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생긴 비주얼.
가자.
아우는 신나서 벌써부터 달라고 난리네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늘 여러분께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선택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앉아. 앉아. 야, 앉아.
전 사실만을 알려드릴 것이니까요.
아우, 앉아. 앉아.
이 제품 제작에 대한 어떤 지원도 받지 않았음을 밝힙니다.
기다려. 기다려.
제작에 도움을 주시면 참 잘할 것도 밝힙니다.
소리.
아이들 신기한지 신나게 받아가네요. 먼저 이 제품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두 가지 시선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크기를 한번 볼까요? 성인 남자 손보다도 작습니다. 대형견들에게는 참 감질나는 크기죠. 가지고 놀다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재질은 탄성 좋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틀어도 휘어지죠. 즉 대형견들이 씹으면 금방 찢어진다는 의미죠. 이렇게 물컹하니 금방 구멍 나겠군요. 제품 안에 물을 넣는 구멍입니다. 물 넣다 답답해 쓰러지겠군요. 와! 이 귀엽고 앙증맞은 크기 보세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 너무 작지 않은 크기가 아이들이 삼킬 일도 없고 또 너무 크지 않아서 보관하기에도 딱이네요. 정말 황금 비율이란 말은 여기에 쓰여야겠어요. 보셨어요? 고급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비틀어도 변형이 전혀 없어요. 이렇게 말랑하니 우리 아가들 이빨 다칠 일 없겠죠? 와우! 여기에 있는 구멍에 물을 넣어주고 냉동실에서 얼려주면 끝! 방법도 너무 쉽고 아이들 너무너무 좋아하겠죠?
외관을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그냥 마크로 렌즈가 있어서. 나름 망고바의 모양을 만들려고 했네요. 하지만 자세히 보니 실리콘 재질이 잘 느껴집니다. 그럼 자세히 모양을 한번 볼까요? 앙증맞은 강아지 발자국 모양, 그리고 강아지 치아 건강까지 생각한 돌기까지 강아지를 위해 태어난 제품이 맞네요. 생김새도 아이스크림처럼 되어 있지만 드시면 안 돼요. 이제 이 쥐 콧구멍만한 곳에 물을 넣어보죠. 뚜껑을 빼려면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이 작은 구멍에 물을 넣어야 합니다. 주사기로나 넣어야 할 정도의 크기네요. 수돗물에 넣으면 물이 얼마나 들어가려는지 한번 물을 넣어보겠습니다. 물을 넣는 것보다 버리는 게 더 많네요. 오래 쓰면 제품값보다 물값이 더 나오겠습니다. 이제 뚜껑을 꼭 닫고 뚜껑을 잃어버리면 다시 사야 하니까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물을 다 넣었으면 바로 주는 게 아니라 냉동실에 넣어서 얼려야 합니다. 장난감 주는데 몇 시간이 걸리는지 모르겠네요. 성질 급하면 못 쓰겠군요. 자, 이제 사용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손잡이에 있는 뚜껑을 살짝쿵 빼줍니다. 아무 도구 필요 없이 바로 뚜껑을 뺄 수 있어요. 뒤에 마개 보이시죠? 구멍에서 빠지지 않도록 설계된 세심함. 정말 대단한데요? 이제 뚜껑을 열고 물을 넣어주면 끝! 너무 쉽죠? 물을 넣어주고 뚜껑을 닫아주면 준비 완성! 자, 이제 아이들에게 더 시원하게 만들어 볼까요? 찬물도 시원하겠지만 더 시원하게 냉동실에서 꽁꽁 얼려봐요. 그냥 냉동실에 넣어만 주면 끝! 이 간단한 방법으로 아이들이 시원하게 놀 수 있어요. 제품의 뚜껑입니다. 이렇게 작으니 아이들이 먹기라도 한다면 어후, 더욱이 연결도 안 돼 있어서 잃어버리기 딱 좋네요. 아까 뚜껑 잘 못 보셨죠? 잘 빠지지 않도록 중간에 돌기를 넣었어요. 정말 사용자를 위한 배려가 곳곳에 숨어있네요. 어느새 아이들이 아이스크림 바를 가지고 놀고 있네요. 저는 아이들이 어디서 놀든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뭐 놀고 싶은 데서 놀게 하려고요. 그저 아이들이 신나면 기분이 좋거든요.
기분 좋거든요. 기분 좋거든요. 기분 좋거든요.
자비도 지금 기분이 좋거든요. 근데 자비, 너무 텐션이 올라간 거 아니니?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자비와 아우에게 집중해주세요. 너무 벽지만 보시는 거 아닙니까? 카메라 돌려야겠어요. <laughs> 아우는 참 손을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든 먹을 때 손으로 딱 잡고. 여러분은 지금 먹방이 아닌 장난감 리뷰를 보고 계십니다. 아이스크림 사러 나가지 마세요. 그래도 나가실 것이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공유해주세요. 이게 자본주의가 낳은 폐해죠.
분명 실리콘 소리인데 왜 아으작 소리가... 안에 들어있는 얼음이 부서지는 소리였네요. 역시 아이들의 이빨의 힘은 최고입니다. 무더운 여름에 집에서 이렇게 쉬는 것도 하나의 행복이 아닐까요? 자비야 아우, 오늘도 재밌게 놀았니? 너희가 즐거우면 아빠는 만족한단다. 아이들에게 만족하지만 제품 만족하는지 한번 볼까요? 구입 후 아이들에게 준 지 5분. 우려대로 벌써 구멍이 나버렸네요. 더 얇은 부분의 손잡이는 당연히 찢어져 버릴 정도로 약하네요. 역시 일회용 장난감이었습니다. 정말 즐거워하는 자비, 아우, 보셨죠? 와, 아이들의 힘으로 구멍을 냈네요. 벽도 구멍내는 아이들이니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 고급 실리콘 소재라 아이들이 전혀 다치지 않았어요. 또 이 사이로 나오는 물을 마시며 놀 수 있는 세심한 마음 여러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버려!